자, 중심이 3, 마이너스 1, 2고 지금 얘가 구 표면에 있는 점이에요. 그래서 구의 중심에서 구 위에 있는 요 점까지 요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면 얘가 반지름이 되겠지, 그지? 그죠? 그래서 반지름은 루트 2 빼기 3제곱 1, 1 빼기 마이너스 1제곱 4, 마이너스 1 빼기 2의 제곱이니까 9, 그지? 그래서 반지름이 루트 14가 되는 거죠. 중심은 3, 마이너스 1, 2니까 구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3의 제곱, y 플러스 1의 제곱, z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반지름이 루트 14니까 r제곱은 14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요 a와 b가 지름의 양끝점이래요. 그러면 AB의 중점이 요 구의 중심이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구의 중심은 더하고 나누기 2, 0, 더하고 나누기 2, 더하고 나누기 하면 0, 2, 2. 얘가 이 구의 중심이 된다. 그럼 얘가 구의 중심이고 얘는 구 위에 있는 점이니까 요 둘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되지, 그지? 그러면 그게 반지름이 되겠죠? 그래서 반지름은 루트 요거 빼고 제곱 4 플러스 빼고 제곱 4 플러스 빼고 제곱하면 1 해서 3 나오네요. 그래서 중심이 0, 2, 2니까 구의 방정식은 x의 제곱 y-2의 제곱 z-2의 제곱은 반지름 제곱이니까 9 해주면 2번의 정답 이렇게 거죠. 할만하지? 그지? 아유, 벡터 수업 너무 기대된다. 그죠? 벡터 재밌는. 자, 구의 중심이 같고, 아니, 넘어갈래. 넘어갈래.